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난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네, 여기까지는 리허설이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공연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자, 대청공원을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착석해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자, 잠시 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공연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아, 아, 아. 아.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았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착석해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